뒤에 한 마리 남아있는데?
뭐야 이게?
이리 와, 그냥 바로 저거 잡고 바로 바로 째자 그냥.
개소리지? 미쳤나? 형도 미친. 바로 체자하면서 바로 빤스 해버리네.
<laughs> 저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어.
이렇게 많이 나오지.
아니 그러니까 원래
뭐야 이 민구들은.
두세 웨이브에 걸쳐서 나와야 되잖아.
아니, 아이, 개척이 뭐 이래?
아무것도 안 보여.
아니, 진짜 미치겠네. 이게 뭐야 이게?
뛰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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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자.
나 죽어요. 나 직사라고 10초 뒤에 뒤진다고.
난 모른다 뛰자.
잠깐만. 어차피 샷건이다.
안 돼!
이건 100% 이 새끼 과실이야. 이건 100% 저 새끼 과실이야 저거. 아니 진짜 이건 100% 저 새끼 과실이다 방금.
아니. 아, 진짜 제발.
뭐가 제발이야. 그건 네 과실이라니까요 방금 전 100%.
아, 오케이.
아니 샷건 나온다고 앞에 또 방금 브리핑을 했는데 존나 자신만만하게 뛰어나가더니 뻥쳐맞고 들어누웠어.
가자, 가자, 가자.
민구가 확실하다.
아니 이 새끼 앉아서 10분 동안 기관총만 쏟아보니까 머리가 녹아버렸어 지금.
<laughs> 총열 대신에 머리가 녹아버린 거임.